세상에서 네 합격을 바라는 사람은 너와 내 가족밖에 없다. 똑똑한 애들이 하루 종일 공부만 2년씩 해도 떨어지는 애가 더 많은 시험을 할 때의 얘기고, 그 정도의 시험이 아니라면 조금 더 낮추셔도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공대생, 전직 5급 공무원, 전직 대형로펌 파트너 변호사, 현재는 백수로 수험서를 집필 중인 공무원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공부하기 힘드시죠? 오늘은 직장인 공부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직장에 다니면서 치열하게 공부를 하고 소기의 성과를 낸 경험이 있는데요. 그때의 경험을 공유하면서 반드시 성과를 보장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려 볼게요. 직장 생활 측면에서 2개, 개인 공부 측면에서 3개, 총 5개를 말씀드릴 거고요. 중간중간 제 직접 경험을 토대로 한 꿀팁도 넣어볼게요. 포인트는 필요 공부 시간과 그 확보 방법에 대한 세 번째, 네 번째 거예요. 특히 세 번째 거는 딴 데서는 못 들으셨을 얘기, 하지만 정말 중요한 수험의 나침반이 되는 얘기니까 영상을 다 보기 힘드신 분들은 그 부분만이라도 꼭 들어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부분은 직장인이 아닌 전업 수험생분들도 분명히 알아야 될 부분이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째, 우선 내가 공부 중이라는 것을 직장에 들키시면 안 돼요. 제가 사법고시를 준비할 때 들었던 충격적인 말이 있어요. 이 말을 들은 게 10년도 훨씬 넘었지만 지금도 생생히 기억이 나요. 세상에서 네 합격을 바라는 사람은 너와 내 가족밖에 없다. 내가 상사한테, 동료한테 현재 무슨 시험을 준비 중이다. 물론 회사 업무에는 전혀 지장 없도록 하겠다. 다만 회식 등에는 참석하기 어려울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면 와, 너 정말 성실하구나. 꼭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란다. 화이팅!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어요. 물론 직장에서 인간적 교감까지 이른 친구가 있다면 달라질 수 있지만 대개의 경우는 얻는 건 없고 잃는 건 많아요. 일단 내가 업무에서 예전과 같은 퍼포먼스를 보여도 공부하느라 일을 소홀히 한 건 아닌지 색안경을 끼고 보기 쉽고요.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월급을 주고 사람을 채용했는데 혹은 누군가와 협업을 하는 중인데 걔가 뭔가 되게 어려운 시험을 퇴근하고 집에 가서 따로 준비 중이래요. 그러면 사람인 이상 와, 쟤 대단하다, 잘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아, 얘가 월급 루팡짓 하는 거 혹시 아닌가, 아, 쟤 때문에 내가 일이 많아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심지어 아무 이해관계가 없는데도 도와주기는커녕 그냥 안 입고 와서 방해하는 사람이 등장할 수도 있어요. 직장은 여러분이 공부를 도와줄 수는 없지만 공부를 못하게 할 방법은 너무나도 많아요. 무슨 일이 있어도 공부하는 것은 들키지 마세요. 저는 직장 다닐 때 점심시간에 공부했는데 회사에서 왕복 40분 걸리는 도서관 가서 공부했어요. 그럼 도서관에서 공부할 시간은 15분밖에 안 남아요. 그래도 가서 했어요. 들키는 것보단 나아요. 그리고 그 왕복 40분 동안은 운전하면서 김밥 먹으면서 영어 단어 틀어놓고 그것 따라 읽는 거예요. 영어 공부, 특히 단어는 각 잡고 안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전 단어는 그냥 매일이 점심시간 밥 먹으면서 그냥 따라 외치면서 그렇게 했어요. 한 번은 김밥이 이제 질려가지고 고구마로 바꿔봤다가 목이 막혀 죽을 뻔한 적도 있어요.
둘째, 예전보다 업무 처리 질은 낮추되 업무 처리의 속도는 높여야 돼요. 일단 내가 공부를 하기로 결심한 이상 회사에서 잘 나가야지, 인정받아야지 이런 생각은 다 버려야 돼요. 그건 욕심이고 오만이에요. 그렇다고 일을 내팽개쳐야지, 난 바보예요, 아무것도 못해요 이러면서 일 받지 말아야지, 이것도 안 돼요. 이건 역효과가 날 수도 있고 도덕적이지도 못해요. 내가 굳이 직장 다니면서 공부하는 건 그 직장을 그만둘 상황은 아닌 거잖아요. 그러면 직장인으로서의 선을 지켜야 되고 또 선만 지키면 돼요. 업무의 질은 상위 70%, 즉 10명이 있으면 7등 정도, 거기에 맞춰서 하면 돼요. 그보다 잘하라는 건 욕심이고요. 그것도 못하면 오히려 회사에서 태클이 올 수도 있고, 그러면 공부에 더 큰 지장을 받을 수도 있어요. 질을 낮추는 대신 속도를 높이세요. 속도는 상위 20%, 보통 10일 걸린 일이면 나는 그걸 6, 7일 안에 해내요. 그리고 남들처럼 10일에 간신히 맞추는 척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함으로써 내가 업무에 쫓기지 않을 수 있고, 야근이 필요한 돌발 업무가 생겨도 야근을 안 할 수 있는 버퍼가 생겨요. 그래야 매일이 정해진 내 공부 시간, 매일 스테디하게 해야 될 내 공부 시간을 침해받지를 않아요. 셋째, 이제 직장 얘기 끝나고 공부 얘기예요. 공부 시간을 확보해야 돼요. 밥을 만들려면 최소한 쌀은 있어야 돼요. 시험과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어떤 시험이건 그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최소한의 필요 시간은 있어요. 일단 어려운 시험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어려운 시험이란 소위 말하는 국내 10위권 대학, 즉 대한민국 사람은 대부분 아는 대학 출신이 전업으로 공부를 해도 붙는 사람보다 떨어지는 사람이 더 많은 시험, 그리고 붙는 사람조차도 평균 수험 기간이 2년을 넘는 시험, 그게 어려운 시험이에요. 예전 사법고시나 행정고시 같은 고시는 물론이고 7급 공무원, 이제는 9급 공무원 시험도 여기에 들어와요. 이들은 어려운 시험이에요. 대한민국 누가 보더라도 합격을 100% 자신할 수는 없어요. 어려운 시험에 필요한 공부 시간은 다음과 같아요. 일단 주 55시간 이상 순공부, 공부법에 문제가 있지 않는 한 80% 이상의 분들이 합격할 수 있어요. 주 45시간 이상 순공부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60% 이상 합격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붙을 확률이 더 많은 영역대예요. 주 35시간 이상 순공부, 40% 이상 합격할 수 있어요. 떨어질 확률이 더 높지만 붙을 확률도 적지 않고 요령을 갖는다면 합격이 가능한 시간대예요. 그리고 직장인들이 현실적으로 노릴 수 있는 영역이 바로 이 시간대예요. 주 30시간 미만 공부하시는 분들은 합격 확률이 30% 미만이에요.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그분들은 떨어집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단 순공부 시간 측정에 대한 구체적 얘기는 나중에 별도 주제로 집중적으로 다룰게요. 일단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어렵다는 고시를 공부하는 유수의 명문대생들, 그 중에서도 하루 종일 공부만 하는 전업 수험생들도 주 45시간 이상 순공부하는 사람보다 그렇게 못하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의외로 사람은 하루를 통째로 주었을 때 공부를 많이 못해요. 머리에 지식을 넣는 공부는 배에 음식을 넣는 식사랑 비슷해요. 아무리 많은 음식을 줘도 그날 먹을 수 있는 양은 한계가 있듯이 아무리 많은 시간을 줘도 하루에 머리에 넣을 수 있는 공부량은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직장인들은 그 틈을 노려야 돼요. 제가 직장 다니면서 공부할 때 전업 수험생들이 너무 부러웠어요. 부러움이 너무 크다 보니까 밉기까지 했어요. 아, 나는 직장 다니면서도 이렇게 공부하는데 니네는 일주일 내내 공부할 수 있잖아. 근데 왜 그거밖에 못해? 이랬는데 막상 제가 전업 수험생을 해보니까 저도 똑같아요. 아무리 시간을 줘도 어느 이상 되면은 공부 효율이 현저히 떨어져요. 거꾸로 말하면 의외로 직장인과 전업 수험생 간 갭은 크지 않아요. 평균적 업무 강도의 직장인 분이시라면 주 35시간 이상을 목표로 삼으세요. 이건 평일 3시간 반씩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총 14시간, 그리고 금요일은 버퍼로 남겨둬요. 만약 4일간 공부를 충실히 하셨으면 금요일 저녁은 쉬세요. 그래야 주말에 달릴 수가 있어요. 토요일, 일요일은 11시간씩 22시간, 이렇게 하면은 한 주에 36시간이 나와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은 주말에 하루도 풀로 쉬어줘요. 이러한 보상이 있어야 매달 공부를 이어나가실 수가 있어요. 물론 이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어려운 시험, 똑똑한 애들이 하루 종일 공부만 2년씩 해도 떨어지는 애가 더 많은 시험을 할 때의 얘기고, 그 정도의 시험이 아니라면 조금 더 낮추셔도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직장 다니는데 어떻게 하루에 평일 3, 4시간씩 공부하냐? 할 수 있어요. 다음 얘기를 들어보세요. 넷째, 치열하고 비정상적으로 공부해야 돼요. 우리는 전업수험생도 떨어지는 게 보통인 시험을 직장인인데 붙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정상적 방법과 생활로는 합격할 수 없어요. 매우 치열해야 돼요. 저는 중소기업, 대기업 하청업체에서 근무했어요. 제가 공대를 나와서 컴퓨터 프로그래밍 개발자를 했어요. 거의 20년 돼가는 얘긴데요. 이 회사는 출장이 많았어요. 그때 포스코에 납품을 해서 광양제철소, 포항제철소 이런 데를 많이 갔어요. 광양 같은 데는 가면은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모텔 있잖아요. 보통 모텔 하면 한 명, 두 명 이렇게 자잖아요. 근데 거기는 이렇게 저희 같은 하청업체에서 단체로 출장을 많이 와서 그런지 한 10명이 한꺼번에 잘 수 있는 어마어마한 방이 있어요. 그러면 같이 출장 온 10명이 돈이 없으니까 그 방 하나만 대실해서 거기서 다 같이 자요. 주 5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내내. 팀장님은 하나뿐인 이제 침대에서 이제 주무시고 나머지는 바닥에서 자요. 이제 팀장님은 이제 따뜻한 거 좋아하셔가지고 자기는 이제 침대에서 자니까 난방을 막 세게 틀어놓고 자요. 그럼 우리는 그 막 살이 탈 것 같은 그 바닥에서 자는 거예요. 아침에 깨보면은 다 막 벽을 안고 자고 있어요. 이게 벽은 차가우니까. 여하튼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주 5일 24시간을 직장 동료 10명과 붙어있는 그 상황에서도 들키지 않고 평일 3시간 이상씩 공부를 했어요. 어떻게 했느냐?
저는 모텔 사장님이랑 딜을 했어요. 사장님, 방 좀 빌려주세요. 저 매일 새벽 4시부터 8시까지 공부할 건데 그 시간까지 안 나가는 방 아무거나 빌려주세요. 내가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화장대에 앉아서 정말 공부만 하다 갈게요. 어차피 노는 방이잖아요. 그냥은 아니고 매일 5,000원씩 드릴게요. 4시간에 5,000원에 대실한 셈이었어요. 참고로 이 딜을 거부한 사장님은 아무도 없었어요. 어차피 남는 방을 빌려주시는 거니까요. 그렇게 4시부터 8시까지 4시간이 주어지면 그 시간 동안 내가 정말 열심히 공부하면 잠깐 딴 생각하는 시간, 화장실 가는 시간, 깜빡 조는 시간 이런 거 다 빼고 순 공부 시간 3시간이 나와요. 그럼 오늘 공부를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다 한 거예요. 그럼 8시에 방으로 가면 슬슬 사람들이 막 깨요. 그럼 이제 운동하고 온 척하고 같이 씻고 다시 이제 일하러 가는 거예요. 다섯째, 직장인 공부는 무조건 자고 일어나서 새벽에 하는 거예요. 내가 퇴근해서 공부한다? 안 돼요. 직장에 다녀오면 책상에 앉는 순간 몸도 피곤하고 오늘 기분 나빴던 일, 아, 저 새끼가 나한테 뭐라 그랬지? 마치지 못한 업무 등등이 막 생각이 나요. 또 밤에는 빠질 수 없는 회식 등 돌발 이벤트도 있어요. 나의 공부 시간을 밤으로 세팅할 경우 효율적이지도 않고 방해받기도 쉬워요. 내가 잠이라는 약을 통해 피로를 회복하고 머리도 리셋된 최상의 상태, 누구에게도 방해받을 가능성이 거의 없는 시간 새벽 4시. 이때가 직장인이 공부해야 되는 시간이에요. 퇴근하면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무조건 자세요. 가능하면 9시에 자고 안 돼도 10시 전에 자고 4시에는 일어나세요. 10시 후에 자도 4시에 일어나세요. 어떻게 10시에 자냐? 난 저녁형 인간이라 그 시간에 잠에 안 와. 그런 거 없어요. 악순환을 끊고 선순환을 만드세요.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저녁형 인간이라 일찍 못 자는 게 아니라 늦게 일어나 버릇하니까 저녁형 인간이 된 거예요. 그냥 매일 4시에 일어나면 밤에 피곤해서 잠도 어차피 일찍 와요. 그래도 안 되는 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알아요. 그런 분들은 나중에 제가 잠에 대해서도 영상을 하나 올리려고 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잠도 수험에 있어서 큰 주제입니다. 새벽에 공부하는 이유는 하나가 또 있어요. 여러분 혹시 마감효라고 들어보셨나요? 무언가를 할 때 마감 시간 직전이 다가올수록 자연스럽게 능률이 높아지는 현상을 말해요. 벼락치기 아시죠? 시험이 한 달 남았어요. 잘 안 되죠. 일주일이 남았어요. 아까보다는 낫지만 그래도 뭐 아주 잘 되진 않죠. 근데 시험 내일이요. 갑자기 막 미친 듯이 막 잘 되죠. 막 아드레날린이 막 샘솟고, 그리고 이제 생각을 하죠. 내가 한 달 전부터 이렇게 했으면 1등 했겠다. 다음 시험 때는 꼭 이렇게 해야지. 근데 막상 다음 시험이 돼도 한 달 전에는 또 안 돼요. 그냥 인간이 그래요. 그 마감효가 그런 거예요. 전업수험생이 치열하게 공부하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끝없는 사막처럼 무한한 공부의 자유를 주니까 늘어지는 거거든요.
직장인들은 아침에 공부하시면 매일 데드라인이 생겨요. 뭐예요? 출근 시간. 이건 어차피 정해진 거고 또 강제적이에요. 출근이 다가올수록 후달리면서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알아서 효율이 높아지실 거예요. 반대로 밤에 공부하잖아요? 마감이 없어요. 내가 새벽 2시에 자도 되고 3시에 자도 돼요. 계속 늘어지게 되어 있고 생활 리듬은 또 깨져요. 어차피 데드라인이 정해진 새벽 타임에 날 끼워 맞추고 그 효과를 매일 써먹으세요. 정리하면 첫째, 직장에서는 공부하는 걸 들키지 마세요. 아무도 공부하는 동료 부하를 원하지 않아요. 둘째, 업무의 질은 낮추고 속도를 높이세요. 그것이 어떤 돌발 업무가 있어도 고정 공부 시간을 침해받지 않게 해주는 버퍼가 되줘요. 셋째, 공부에 있어서 직장인의 목표는 주 35시간 이상이에요. 월요일부터 목요일 사이를 매일 3시간 반씩 하시고 금요일은 쉬어요. 그 힘으로 토요일, 일요일에 매일 11시간씩 하면 36시간이 나와요. 이 시간은 어려운 시험도 합격을 노려볼 수 있는 시간이고 어렵지 않은 시험이라면 피랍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다섯째, 공부는 새벽에 하세요. 밤에는 효율도 없고 방해받기도 쉬워요. 새벽엔 효율도 높고 방해도 없으며 마감이라는 본능도 이용할 수 있어요. 공부하기 힘드시죠? 공부하느라 직장에서는 치이는 것 같고 직장 다니느라 공부적으로는 부족한 것 같고 이도저도 아닌 게 돼버리면 어쩌나 늘 마음이 불안하고 내가 왜 이렇게 사서 고생하나 싶을 때도 있고 그래도 열심히 공부하시죠. 밥 먹으면서 영어 단어 외우다 목도 막히고 남들 잘 때 공부하고 피로 때문에 늘 입안이 터 있고 속이 쓰린데 비타민만 계속 먹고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 우린 꿈이 있으니까. 저는 제가 수험생이었을 때도 그렇고 수험생활을 마친 지금도 그렇고 수험, 고시촌, 수험생 이런 걸 참 좋아합니다. 수험생은 꿈을 갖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아름답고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앞으로 공부법 그리고 제 전문 분야인 행정법, 공무원과 변호사 시험 관련 해설과 정보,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실제 공무원 생활, 대형로펌 변호사의 생활, 각종 법률 관련 사회적 이슈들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 간혹 휴식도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예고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노량진에서 아무도 안 알려줬던 국가직 기출문제의 비밀과 한 번도 공개된 적이 없는 정확한 합격자 점수 분포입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수시로 확인하실 필요 없이 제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